자, 우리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주식 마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이 지금 장중에 이렇게 한 2, 3% 정도의 주가의 상승세를 지금 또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사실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최근에 주가가 좀 너무나도 많이 빠졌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 이제 변곡점이 나오는 것이 아닌가라고 이렇게 생각이 드는, 자, 그런 주가의 움직임이 지금 현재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오늘같이 이렇게 양봉이 딱 나와주는 이런 상황에서는 앞으로 요 자리에서 우리가 어떻게 좀 대응을 해야 되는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제대로 알고 계셔야지만, 자, 이런 종목에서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건데, 제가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좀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 영상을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또 정말 큰 힘이 납니다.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이수스페셜티케미컬 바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우선은 저는 이렇게 봅니다. 지금 여기에서 나와주는 요 이제 양봉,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어요? 자, 제가 변곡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전에도 이 변곡점이 나왔었을 때 여러분들께 한번 설명을 드려본 적이 있었는데, 어찌됐든 변곡점이라는 건 여러분들 연속적으로 하나의 추세가 만들어지다가 이게 이제 변곡이 되는 지점을 변곡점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연속적으로 양봉의 세 개가 나왔다가 갑자기 음봉이 떨어지는 경우, 혹은 음봉이 연속적으로 세 개가 나왔다가 갑자기 양봉으로 딱 바뀌는 이런 경우를 우리가 이제 변곡점이라고 하는데, 자, 그러면 여기에서 나와주는 이 캔들이 진짜 변곡점의 역할을 하느냐, 이런 것들을 알려면 사실 그 다음날의 캔들까지 봐야 돼요. 오늘 우리가 판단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들 복싱으로 우리가 한번 예를 들어보자면, 내가 코너에 이렇게 몰려가지고 계속 두들겨 맞고 있어요. 근데 그러다가 내가 운 좋게 어떻게 펀치를 한번 날렸는데 이게 카운터가 들어갔어요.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내가 카운터를 계속해서 밀고 가야지만 여기에서 이제 확실히 좀 경기에 대한 추세를 바꿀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런데 이 카운터를 날렸는데 카운터가 하나도 먹히지 않고 오히려 여러분들 괘씸죄로 더 두들겨 맞는다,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면은 이 경기의 추세가 안 바뀐단 말이에요. 주가도 똑같아요. 여기서 나와주는 이 변곡점은요, 계속 이제 음봉으로 두들겨 맞다가 이제 양봉으로 좀 돌려 세우려고 하는 이런 시도를 오늘에서야 한 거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 그게 변곡점의 의미입니다. 그러면 오늘 나와주는 이 캔들 하나로 우리가 이제 바로 상승이 나온다라고 볼 수 있어요? 안 된단 말이죠. 이 다음에 여러분들 이제 양봉이 나오는 이런 모습들이 한번 있어 줘야지만 그 다음에 이제 아, 카운터가 성공을 했구나 라고 하면서 바닥을 잡든지 아니면 상승으로 추세를 돌리든지 둘 중에 하나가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이 앞에서도 여러분들 보세요. 어찌됐든 여기서 장대 음봉이 한번 나온 다음에 연속적으로 4일 내내 음봉만 나오고 있다가 그 다음날 양봉이 나왔어요. 근데 그 다음날 또 양봉 나오니까 어떻게 돼? 주가가 그래도 위쪽으로 올라가는 모습들이 보여지죠. 자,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자, 연속적으로 음봉 나왔다가 양봉만 나왔는데 그 다음날에 음봉 나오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 또 떨어지잖아요. 이런 모습들이 여러분들 앞으로 종목들을 보실 때마다 보시게 되면 굉장히 많이 보이거든요. 자, 보시면 여기도 똑같습니다. 음봉이 여러분들 연속적으로 계속 나오다가 양봉이 나왔는데 그 다음날에 음봉으로 아래쪽으로 떨어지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가 또 밑으로 가잖아요. 그런 다음에 계속해서 이렇게 여러 변곡점들이 나오면서 시도를 했지만 다 실패를 했다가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돌려 세워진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는 거란 말이죠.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지금 당장에 나와주는 캔들 가지고는 우리가 아무것도 모르니까 내일 양봉이 나오냐 혹은 음봉이 나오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보고 그 다음 주가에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이걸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나 이거를 파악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뭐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이 뭐 엄청나게 장대 양봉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리기 좀 어렵고 어느 정도 좀 바닥을 만들기 위한 그런 어느 정도의 시그널 정도다라고 생각을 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이라는 종목을 우리가 이 다음에 이 캔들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또 매매를 이어가시면 되는 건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또 알고 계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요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이라는 종목의 요 분석 자료 하나 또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오늘 날짜 기준으로 확실하게 또 만들어서 가지고 온 분석 자료인데요. 제가 만들어 놓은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일 양봉이냐 음봉이냐에 따라서 그럼 내가 요 저점을 어떻게 잡아놓고 이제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는가? 자, 매수한 다음에 어떻게 이 종목을 대응을 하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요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이라는 분석 자료 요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 이거 그냥 받아가셔서 여기 적혀져 있는 대로 따라 하시면 여러분들 수익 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분석 자료 좀 빨리 받아가서 확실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여러분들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6880-0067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이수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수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이번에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확실하게 여러분들께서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의 분석 자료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 시장의 난이도가 상당히 좀 어려워짐에 따라서 우리가 요 시장의 흐름 이런 것들도 같이 분석을 해볼 줄 아는, 자, 이런 매매를 여러분들이 진행을 해보셔야 되는데, 자, 이렇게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을 모두 다 보시게 되면요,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는 모습들이 현재 보여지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현재 요 시장에 여러분들 내려가고 있는 추세를 확실하게 딱 돌파를 하면서, 자, 여기서 지금 바닥을 잡아가고 있는 과정 속에 있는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바닥이라는 건 뭐예요, 여러분들? 매도세가 계속해서 쏟아져 나온다라고 해도 이거를 매수세가 계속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여기에서 더 이상 시장에 빠지지 않는 이러한 모습들을 우리가 바닥이다라고 이제 흔히 얘기를 해요. 자, 그러면 이렇게 바닥에 잡혀가고 있을 땐 당연히 여러분들 거래가 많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고, 이렇게 거래가 많이 이루어지게 되면은 시장의 변동성이 커지게 되겠죠. 그러면서 이제 시장의 수급이 굉장히 빠르게 이동을 하다 보니까 우리는 이 수급의 움직임을 파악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근데 사실 이 수급의 이동을 제대로 여러분들께서 이제 캐치를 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게, 이런 건 하루 종일 우리가 시장을 쳐다봐야 보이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하루 종일 이렇게 영상 촬영하면서 하루 종일 시장을 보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이렇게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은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 가실 수 있도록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텔레그램 방을 운영을 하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거는 제가 실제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 이런 텔레그램 방이고요. 자, 보시다시피 제가 이제 오늘 날짜 이렇게 4월 1일 여러분들께 도움 드리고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자, 제가 오늘도 여러분들께 이런 주요 이슈들을 다 짚어드리면서 이러한 여러 가지 종목들까지도 말씀을 드렸는데, 자, 보시다시피 제가 요 4월 1일 오늘 날짜로 제가 이 이스타코라는 종목을요, 여러분들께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8시 47분에 여러분들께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은 과연 이 이스타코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또 살펴보셔야 되는데, 자, 지금 보시다시피 장 초반에 자, 이렇게 보합권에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터치를 해주는 이런 주가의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상한가를 터치를 해주면서 저에게 종목 공유받아 가신 분들께서는 또 하루 만에 정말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꾸준하게 자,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도록 이렇게 계속 제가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빨리 이 텔레그램 방에 좀 들어와서 계속해서 이런 종목들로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꼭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상단에 전화번호 여러분들 보이실 건데 010-6880-0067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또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제가 보내드리는 텔레그램방 링크를 받아 가셔서 요거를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제 텔레그램방의 입장 요청이 뜹니다. 자, 이런 식으로 또 이담비님이라는 분께서 또 12시 7분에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들 제가 다 한 분 한 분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드리고 있어요. 자, 이걸 딱 눌렀을 때, 자, 이담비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뜨는 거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저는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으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빨리 들어와서 내일부터라도 이런 종목들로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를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6880-0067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이번에 이 텔레그램 방에 좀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자, 이런 종목들로 꾸준하게 수익 내시면서 여러분들 계좌를 불려나갈 수 있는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텔레그램 방에 대해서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